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입니다. 그 좋은 국비 용접학원 구하는 팁을 몇가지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요즘 어떤 이유를 막론하고 용접을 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대부분은 그 용접 입문을 국비로들 많이 하시잖아요. 그 이유는 일단 내 돈을 안 들이고 고용보험만 충족된다면 그 쾌적한 생활 즐기면서 그 배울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혹시나 그 고용보험을 못 들어도 그 직업훈련생계비 대출로 한 달에 이백만 원을 이자 일 퍼센트를 내고 할 수 있는데요. 그거는 나중에 그때 가서 알아보는 걸로 하고, 오늘은 어디를 가야 그래도 사설학원보다는 잘 못 가르쳐 주겠지만 그래도 학원 선택을 후회 없이 할 수가 있을, 있는 걸까요? 첫 번째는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겁니다. 나이가 육십 근처 된 선생님이라면 좀 더 신중하게 생각해라. 제가 생각할 때 그래도 오십사 살 넘기면 뭔가 좀 많이 피곤하고 몸도 안 좋고 그래서 이제 또 눈도 또 잘 안 보일 끼고 손도 또 달달 떨 끼고, 그래도 뭐 현장 짬밥 먹어서 자기가 용접은 우째 먹고 살 수 있겠지만은 남을 가르치는 건 좀 어렵다 봅니다. 이게 아, 남 가르치는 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. 그리고 또 제가 봤을 때 또 가르치는 데 특화된 선생하고 또 용접 잘한다고 남 잘 가르치는 것도 아닌 것 같고, 어쨌든 제가 봤을 때 그래도 그 그나마 이제 삼, 사십 대 선생님 있으면 그 사람들이 더 잘 가르칠 거예요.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나이 많으면 말 안 통하고 꼰대 기질이 엄청 강한 경우가 태반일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모재를 지나치게 아끼는 곳은 피해라. 이제 보통은 상담하러 가, 가서 이제 국비 과정 같은 경우에는 저 우리 부스 말고 다이 위에다가 이제 모재 그냥 냅두고 자유롭게 쓰게 하거든요. 이제 제가 에이치알디넷을 들어가 봤어요. 그래서 이제 용접 그 국비 과정을 다 살펴보니까 보통 일 인당 하루에 음, 오만 원에서 오만 오천 원 정도 훈련비가 나오더라고요. 열 명이면 뭐 하루에 오십만 원씩 뭐 받고, 스무 명이면 백만 원씩 받겠죠. 음.
띠철 이게 하나에 따로 한 개씩 구매할 때 한 칠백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근데 그거를 한 번 살 때 학원에서 뭐 얼마 사겠습니까? 뭐 한 두, 한 포대 두 포대 사고 끝나겠습니까? 막 스물 포대, 서른 포대씩 산단 말이죠. 그러면 이제 또 그리고 이제 우리 보통 훈련생들이 이제 실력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. 뭐 저 같은 사람이 하루에 뭐 스물 개도 더 때우겠지만 그 실력이 안, 안 좋아가지고 이제 티그 하는 기준으로 이제 티그 돌리면 아마 다섯 개 못 할 거예요. 어렵기도 하고 자세 어려워, 허리도 아프고 있잖아요. 다섯 개를 다 못해요. 나머지 이제 가스랑 전기세잖아요. 아무리 많이 추산해도 하루에 만 오천 원 안 넘을 거예요. 이제 나중에 이제 파이프로 넘어가게 되면 이제 이야기가 달라지게 됩니다만은, 그 띠철조차 아낀다? 과연 거기가 갈만한 가치가 있는 곳일까요? 그리고 이제 스테인레스 같은 경우에 특수용접 기능사나 이제 용접산업기사 뭐 이런 거 준비할 때 그 스테인레스 띠철 같은 경우에 본인이 이제 보통 직접 갈아서 그것도 그 떼 갖고 와가지고 뭐 다 그 삼 센티미터, 사 센티미터만 해가지고 그걸 막 메다, 메다씩 떼 갖고 오거든요. 이렇게 가격이 싸요. 띠철 하나 한 육백 원 정도 할 거예요. 그래서 그 정도 치거든요. 근데 혹시 그 훈련생들이 그 지급받은 스테인레스 띠철 모양이 이렇게 좀 일자로 쫙 이렇게 돼야 되는데 만약에 휘어졌다? 이건 노동부 가 고발해야 돼요. 어디서 그딴 걸 줘가지고 그 학생들 훈련하라고 줍니까? 이미 그 스테인레스가 열 가서 휘어진 거는 가치가 영 원입니다. 절대 그런 거 받아 쓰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쉬는 시간이 따로 있다? 연습을 그 열심히 그 뭐 오십 분 동안 열심히 하고 뭐 이런 취지로 이제 하면은 하나의 의미로 오십 분 하고 십 분 쉬고 뭐 하라는 그런 건 있는데, 그런 거는요, 용접은 그래, 그러면 안 됩니다. 그 컴퓨터 수업이나 뭐 엑셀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할 때는 그냥 잠깐 그냥 이까지만 하고 자 쉬었다 다시 할게요 하는 거지. 그 국비 용접 학원이 그런 데가 무조건 뭐 자기네 학원은 오십 분 하고 십 분 쉬어야 된다, 이런 용접 학원이 있다면 절대로 가면 안 됩니다. 그곳은 잘 가르쳐 주는 곳이 아니에요. 학원 상담 가서 한 시간 정도 머무르고 가세요. 그 앞전 기수 훈련생들 훈련 어떻게 하는지 눈으로 똑똑히 확인하고 가세요. 한 시간 정도는 봐야 됩니다. 용접은 그 끝난 시간은 자기가 판단해서 오사마에 짓고 담배는 음료수 마시러 가는 거예요.
그런 건요, 십 분 무조건 쉬어라. 그런 곳 제가 감히 장담합니다. 그 쉬는 십 분 동안 그라인더질 못하게 하고 텅스텐봉도 못 갈게 할 겁니다. 그럼 용접은 언제 합니까? 하루 여덟 시간 해가지고 학생들이 또 그라인더 한다, 한다고 해서 그 오십 분 시간에 또 그 사람들 몰려갖고 한다는 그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겁니다. 근데 그렇게 한 이유가 뭔지 아세요? 당연히 학생들이 용접하는 시간이 적어져야 학원에서 돈을 벌 거 아닙니까? 이 쉬는 시간마저 그런 걸조차 못하게 하는 곳은 갈 필요가 없어요. 예. 자, 그러면 이제 어떤 곳을 가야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래도 있잖아요. 학원을 갔으면 저 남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 보면은 그래도 눈으로 제가 확인할 수 있는 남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? 전 자격증이라고 보거든요. 근데 뭐 학원 하면서 이제 자격증도 같이 이제 준비를 해가지고 따면 좋겠지만, 이제 과정평가형 자격이라는 게 있어요. 그 아마 에이치알디넷 보신 분들은 가끔씩 보일 낀데, 이게 보면 어느 정도가 걸리냐? 기능사는 칠십오 일 정도가 필요하고요. 산업기사는 백이십 일, 기사도 백이십 일부터 백사십사 일 정도까지 필요하거든요. 사실상 그 기능사는 쓸모가 없기 때문에 기사 과정을 노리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왜냐? 기사라는 자격증 대학교 사 년제 나오고 시험 따로 시험 준비를 해갖고 따는 그런 어려운 자격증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이제 보통 사 년제 대학 다니면 학비만 오천만 원, 몰라 사천만 원인가 얼마 드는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한 학기당 거의 뭐 천만 원씩 들, 아니, 한 학기당 오백만 원씩 들잖아요. 일 년에 천만 원씩. 제가 봤을 때 뭐 생활비하고 뭐 숙소비하고 해갖고 거진 사 년 해갖고 일 년 안 들어가겠습니까? 그리고 폴리텍은 또 나와봤자 이 년대라 가지고 산업기사밖에 못 딸 끼고, 학비는 뭐 일 년에 삼백? 뭐 자세한 건 제가 잘 모르겠어요. 그래도 뭐 일반 대학교보다는 좀 굉장히 적게 들어가긴 한다고 해도 그래도 그 산업기사를 따기 위해서 일 년 반은 댕겨야 되죠. 음. 그리고 이제 근데 여기 이제 그 과정평가형인 그 직업 전문 학교에서 반년만 그냥 꼬박 댕기면 기사 자격증이 생기네요. 내가 만약에 또 고용보험 못 타먹어도 한 달에 용돈을 또 삼십일만 육천 원 주잖아요. 이게 지금도 그, 그게 맞는가 모르겠는데 여섯 달이면 거의 이백만 원 돈 받고 내 돈 쓰는 거 하나도 없이 기사 자격증 취득할 수 있는 거예요.
그래서 만약에 내가 그래도 용접 기능을 배우고 싶다 하면은 이제 그 과정평가형 용접 기사를 구해라. 음, 저는 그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또 그걸 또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는 거기서 이제 파이프 맛을 볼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파이프 맛을 좀 보고 이 파이프 내가 돌릴만 하다 싶으면 이제 따로 내가 그 한 뭐 천삼백만 원, 천사백만 원 그 학원에 사설 학원 있죠. 이제 기존 이제 요 국비학원에서 티그 위빙하고 뭐 복밀기 이런 거는 여기서 이제 배워가지고 이제 사설 학원 가가지고 이제 그걸 심화 학습을 해가지고 바로 뭐 그냥 패스 따고 돈 벌러 가는 게 그게 최고 좋은 겁니다. 그러면은 기사 자격증 있죠. 그리고 삼, 고덕 패스 따면 저는 그 일 년 진짜 잘 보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또 어떤 학원을 가야 되냐? 선생님이 젊은데, 이게 난 이게, 이것도 제일 중요하다고 봐요. 그리고 조금 나를 위해서 국, 이제 쓴소리 좀 해줄 수 있는 선생님, 이런 데를 가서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그 나이는 좀 그래도 오십오 이하로 좀 해가지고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젊은 선생님들이 훨 진짜 확실히 잘 가르쳐요. 그 뭐 가르치는 데만 이골이 난 선생님들은 오십다섯 넘어서도 잘 가르치겠지만, 맨 처음에 이제 뭐 그거는 사람하고 이야기를 해보면 돼요. 이게 불통인지 소통이 되는 사람인지 불통이 되는 사람인지 이야기 몇 번 나누면 저는 알 수 있다 보거든요. 그리고 이제 모재 자유롭, 자유롭게 쓸 수 있는데 그런 데를 가세요. 모재 자유롭게 쓰고 대신에 백만 내고 버리는 건 안 되죠. 음. 그건 뭐 여러분들이 양심껏 뭐 소신껏 하면 되니까요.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제 아무튼 뭐 마무리를 제가 어떻게 지어야 될지 모르겠는데, 이번에는 하여간 제가 어떤 직업 용접에 대한 그 직업 전문학교 국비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어떤 학, 그 학교를 고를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